겁내 짱짱해. 지금 이거 도배지는 이놈의 집에 여기 벽에 오염시켜놨네요. 이거 오염이 됐어요. 뭘로 오염을 시켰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도배지 잠깐 테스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얘는 씨 지워질 것 같은데 조금 없어졌어요. 와, 내가 지금 온 힘을 다해서 꾹 눌러서 지우고 있거든요. 지워져. 근데 보통 도배지에다가 이렇게 막 손을 꽉 눌러가지고 이렇게 막 문대잖아요? 해진단 말이에요. 겁내 짱짱해. 지금 이거 도배지는 디아망 포티스예요. 새로 나온 도배지. 어, 내구성이 그렇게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이런 부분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. 아, 근데 뭘 묻혀놓은 거예요? 와, 와 힘들어. 다시 할 생각 있냐? 와, 진짜 빡세. 와, 됐어. 더 이상은 안 돼. 힘들어서 안 되고. 와, 이게 진짜 내구성이 강하다 강하다 해가지고 진짜 그럴까 하고 썼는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진짜 막 필름보다는 못하겠지. 근데 필름 정도의 내구성을 진짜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지워지고 안 지워지고를 떠나서 겁내 힘을 주고 이렇게 빡빡 문지르잖아요. 이게 도배지가 가만히 있질 못하거든요. 겁내 짱짱하게 잘 붙어 있어요.